반갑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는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치 복음이 어떤 그 복음 자체가 인격적으로 주체적으로 무엇을 한다는 그런 뉘앙스를 주는데 맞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구세주의 복음의 시작, good news가 시작됩니다. 먼저는 죄사함의 그 세례를 받으라는 세례 요한의 외침으로부터 시작되는데요. 그 출애굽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둔 증거궤 위에 그 위에 속죄소가 있습니다. 같은 규격으로 돼 있는데 밑에는 말씀이 있고 율법이죠. 그리고 그 위에는 속죄소, 죄를 대제사장이 죄를 사하는 속죄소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로 해석해야 하냐면 율법에 우리는 다 저촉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율법에 의하면 그 죄인이 되는데 율법을 하나라도 거스르면 모든 사람은 뭐 여기에 걸리지 않는 사람이 없죠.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속죄소에 있는 그 제사장이 제사를 드림으로, 즉 죄를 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그 율법을 덮음으로써 인간에게 있는 모든 죄가 사하여진다는 것을 그 성막 그 규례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Good news. 그런데 먼저 죄사함의 세례를 전파하고 예수께서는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일장이 흘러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마가복음이요. 죄를 사해 주시고 천국 복음이 전파될 뿐만 아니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을 받으시고 사탄에게 시험을 당하십니다. 그런데 그 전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에서 들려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서 죄사함을 받기 위해 내려오셨고 또 우리가 인간들이 싸워야 하는 그 사탄과의 싸움에서 본을 보이심으로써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런 케이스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 삼는 일, 우리가 하는 것도 다 복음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복음이 중심이고 복음이 시작이고 복음이 끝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복음을 통해서 완성되는 겁니다. 사람을 만나도 또 뭐 물건을 사도 밥을 먹어도 뭐 어떤 뭐 경제 활동을 해도 공부를 해도 이것이 다 복음과 복음을 중심으로 복음을 거쳐서 복음을 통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제가 요즘에 이런 걸 많이 느껴요. 이제 전도를 하다가 요즘에 좀 잠잠하고 기도하고 있으면 오히려 <laughs> 믿지 않는 분들이 예수, 교회, 목사, 말씀, 성령, 기도 이런 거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시면서 다가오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저에게. 그래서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이 좋은 소식이면 그들 스스로 듣고 싶어 하는구나. 그래서 예수께 몰려들었던 것처럼 복음이 있는 곳엔 사람이 몰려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낙심하거나 뭐 서두르거나 뭐 이렇게 위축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복음이 시작되면서 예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사람을 제자로 세우십니다. 제자를 세우시고 또 너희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고 말씀하셔서 굉장히 급박하게 그 복음이 움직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버나움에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병든 자를 고치시고 기도하십니다. 기도가 여기 중심이죠. 말씀과 기도. 그러면서 예수의 복음을 가는 곳마다 전파하십니다. 즉, 이 복음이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면 그 복음이 일하는 중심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셔서 말씀을 전하지만 그 복음이 스스로 일하시는 것, 즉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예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 흥미진진한 복음의 그 모험과 전도의 여정에서 한 주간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